산들해 반포점입니다. 주소는 서울 서초구 반포동 18-3이고 래미안퍼스티지 아파트 상가 건물 안에 있습니다. 9호선 신반포역, 9호선 고속터미널역, 7호선 고속터미널역 근처여서 대중교통으로도 접근성이 좋습니다. 상가 입구고요. 지하 1층에 있습니다. 한정식 21,000원 2인분 주문했습니다. 추가 메뉴도 있고요. 11시 10분 오픈이라서 10시 50분에 도착했는데 평일인데도 20, 30명 정도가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밥상 나왔습니다. 큰 상을 통째로 옮겨서 테이블에 껴주시네요. 전에 갔던 김포 지미자랑 같은 시스템입니다. 어느 집이 먼저 시작했는지 궁금하네요. 반찬 종류가 22가지입니다. 공기 그릇에 나온 밥을 밥공기에 덜고 뜨거운 물을 부어 두었습니다. 누룽탕을 먹어야 하니까요. 수육입니다. 수육하면 역시 무김치와 먹어야죠. 먹어보니 익숙한 냄새입니다. 족발 냄새가 나네요. 족발 삶는 것과 비슷한 방법으로 삶으신 것 같습니다. 쌈에도 싸먹고요. 고기가 있으면 제일 먼저 손이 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생선구이입니다. 갈치랑 가자미입니다. 두툼한 갈치 한 덩이, 가자미 한 마리입니다. 달달한 가자미살, 소금 솔솔 뿌려 겉은 노릇한 갈치, 속살은 촉촉합니다. 구운 생선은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밥에 물 말아서 함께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콩비지입니다. 구수합니다. 오이무침입니다. 새콤한 맛이 추가되어 맛있습니다. 밥과 함께 먹어도 좋습니다. 노릇하게 부친 부침개 찍어 먹고요. 공채입니다. 오독오독 식감이 예술이네요. 낙지젓갈이 간이 좋습니다. 밥에 올려 먹으면 궁합이 딱 좋습니다. 진짜 오이보다 약간 작은 오이고추고요. 나이 들면 칼슘 챙겨야죠. 멸치볶음입니다. 김치고요. 면이 탱글한 잡채, 청포묵을 채 썰었습니다. 구수하고 부드러운 시들입국, 식감 좋은 연근, 깊은 맛 가지요리, 시원한 열무김치, 청경채입니다. 넓게 썬 김입니다. 맨밥에 게장 간장만 넣어서 먹었습니다. 간장게장 살도 올려서 먹고요. 낙지 젓갈도 올려서 먹습니다. 간장게장의 이 간장이 맛있네요. 김밥 싸서 찍어 먹었습니다. 항상 정식집 다녀보면 간혹 반찬 수는 많지만 몇 가지만 먹게 되고 나머지는 손이 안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집은 반찬 하나하나 신경을 쓴 게 느껴집니다. 먹어보니까 장사 잘 되는 게 이해가 됩니다. 서울 서초구 반포동 산들해였습니다. 감사합니다.